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 경제입니다. 중국의 3대 아킬레스건 동시에 터졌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중국은 주요 국가 중에서 가장 먼저 금리 인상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국가와 다르게 이제 한 분기 먼저 경제 침체를 받았고 빠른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너무 늘어난 부채를 이제 줄이기 위해서 결국에는 이제 긴축을 통해서 이 부채를 줄여나가지 않을까, 구조 개혁에 나선다는 부분인데, 그 배경에는 중국 정부의 경제 기초 체력에 좀 어느 정도 자신감이 깔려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자, 중국 정부가 지금 경제 회복 신호가 보이자마자 바로 부채 감축에 들어간 거는요, 지금 중국 경제의 암초를 잡은 이 세 가지 아킬레스건이 동시에 터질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기업 부채고요. 두 번째가 은행 부실 우려, 세 번째가 지방정부 부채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중국 경제의 위기 신호들, 이 세 가지가 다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국의 부실 기업이 많은 근본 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중앙정부에서 핵심 육성 산업을 발표한다 그래요. 자, 중국 정부는 그동안에 단순 제조업 위주 해외 생산 기지 역할을 벗어나서 자국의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핵심 육성 산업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중국 정부의 눈치를 보는 지방정부에서 중복적으로 그 중앙정부의 핵심 육성 산업을 설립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존에 있던 민간 기업과 경쟁을 하게 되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렇게 지방정부가 중앙정부의 눈치를 보면서 앞다퉈서 이제 기업을 설립할 수밖에 없는 게, 지방정부의 GDP 성장률과 고용 등의 지표로 그 지방정부의 관리에 대한 평가와 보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너도 나도 나서서 돈을 쏟아부어서 기업들을 만들었다는 부분이죠. 그렇게 만들어진 공기업의 산업보조금과 인건비 보조, 토지 제공, 투자금 제공, 대출 우선순위 등의 특혜가 집중이 됐다는 겁니다. 자, 결국에는 고용과 성장률 유지를 위해서 이 기업들이 전 세계 시장에 저가 전략으로 점유율을 확대했는데, 그 과정에서 중복과 과잉 생산으로 좀비 기업이 확산된 겁니다. 분식회계와 대출로 연명을 하고 있었다는 부분이죠. 자, 이에 대한 심각성을 느낀 중국 정부에서요, 2016년부터 부채 감축을 지시하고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성과가 좀 나온 게 2018년이거든요. 2018년 1분기에 기업 부채 비율이 157.1%로 최고치를 찍고 2분기부터 서서히 감소하는 모양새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부채 감축 어떤 식으로 진행됐냐? 한 개 기업에 대해서 대출을 크게 축소했던 방식이에요. 근데 이 한 개 기업의 대출 축소가 민간 기업에만 적용이 되고요. 국유 기업에서는 대출 특혜가 지속적으로 되고 있었던 부분이에요. 은행 입장에서도 안전한 국유 기업의 대출을 더 많이 해주고 민간 기업의 대출을 줄여왔던 부분이죠. 자, 그럼 한계 수준에 몰린 민간 기업은 다 망했을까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중국의 민간 기업이 전체 고용의 80%, GDP의 60%를 차지합니다. 물론 민간 기업들이 이런 부채 감축 노력에 큰 위기를 맞은 건 맞아요. 그리고 2019년에 사실상 민영 기업의 디폴트가 크게 이어졌다는 부분인데요. 자, 민간 기업은 어떤 식으로 생존을 모색을 했을까요? 바로 지방 중소은행으로 달려가서 그쪽으로 대출을 받았던 겁니다. 그런데 신용도가 낮은 민간 기업이 지방의 중소은행의 대출을 많이 받으니까 지방은행의 부실이 확대되고요. 중국 정부가 맘잡고 조사해봤더니 어이구야, 중국은행이 13%가 파산 위기라는 이제 충격적인 보고서를 발행을 하게 됩니다. 그게 2019년 금융안정보고서라 해서 쇼킹 경제에서 한번 다뤄드렸죠. 자, 농촌 지방의 중소상업은행의 경우 부실 채권 비율이 4% 수준으로 굉장히 높은 위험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2018년 말까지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채 감축이요, 2019년부터 중단이 됩니다. 일단 미중 무역전쟁과 2020년에는 코로나19 대응으로 유동성 공급 확대 정책으로 바꿔서 일단 기업을 생존시키는 데 포커스를 맞추게 돼요. 그리고 올해는 아예 소기업 같은 경우는요, 상환 유예를 시켜주게 됩니다. 그것으로 은행권 부실이 더 커졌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부채 감축 노력이요, 2019년부터 중단이 됩니다. 왜 그러냐? 미중 무역전쟁으로 중국 경제가 큰 침체 위기에 보이자 유동성을 풀어서 기업을 일단 생존을 시켜요. 그리고 코로나19 대응 과정에서 묻지마 유동성 공급을 확대하면서 일단은 다 살리고 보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예 중국 은행권에다 지시를 해요. 소기업이나 개인 자영업자한테는 아예 돈을 받지 말아라, 상환 유예를 시키라고 해서 1조 위안 넘게 상환 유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코로나19 대응 과정에서 10% 이상 부채가 급증을 해버립니다. 중국 사회과학원 산하 싱크탱크 국가금융발전실험실에 따르면요, 중국의 국내 총생산 대비 총부채 비율은 270%로 2019년 말 245% 대비 24.7%포인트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것은 해외 기관에서 조사했을 때에도 비슷한 수치로 나와요. 300%에서 336%로 뛰게 됩니다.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부분이죠. 국제금융협회하고 중국 내부 기관이 조사한 게 좀 다르네. 자, 국제협회 같은 경우는요, 금융 부분 부채까지 포함한 차이가 좀 나타났다는 부분, 결국에는 부채가 10% 이상 급등한 거는 엄연한 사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9년에도 늘었고 2020년에는 더욱 크게 늘어났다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중국 정부에서 부채를 줄이려고 다시 시도를 해요. 그런데 왜 국영기업이 망해 나갈까요?
자, 최근에 디폴트 선언 일어난 거 다 대부분 국영기업이었죠. 국영 대기업들이었어요. 왜 이 기업들이 망해가냐? 결국에는 지방정부의 자금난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중국 경제 아킬레스건이라고 불리는 이 지방정부의 부채 2019년부터 한계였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었죠. 저희 쇼킹 부동산에서도 한번 다뤄드렸던 중국 부채 통계는 하고 공공부채가 GDP의 140%에 달한다. 공식 통계로는 중앙정부, 지방정부 합쳐도 GDP의 37%인데 실제로 이거보다 100%포인트 더 높다는 이야기죠. 왜 그러냐? 자, 그동안에 중국은 막대한 인프라 투자로 성장률을 높여왔고요. 위기 때마다 탈출했거든요. 근데 이때 중앙정부 돈으로 한 게 아니라 지방정부 재원으로 사용했는데, 이때 지방정부가 중앙정부 통계에 잡히지 않는 LGFV로 불리는 특수법인을 통해서 자금을 끌어왔다는 거예요. 이 LGFV가 무엇이냐? 지방정부가 보유한 부동산을 담보로 은행에다 돈을 끌어써다가 지방정부에 보내는 역할을 했거든요. 이 부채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생긴 LGFV가 중국 정부 전역으로 한 70만 개가 넘고요. 그 부채 비율이 40조 위안이 넘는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LGFV를 통해서 지방정부는 그동안에 중앙정부에서 지시한 부양책과 정부 지정산업 육성에 게다가 2018년부터 대거 디폴트 상황에 빠진 민간 기업 구제금융까지 썼다는 부분인데, 이 LGFV 채권 상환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이죠. 자, 코로나19 상황에서 지방정부는요, 세수 감소와 경기 부양 이중고를 겪게 됩니다. 자, 한 언론 보도를 볼게요. 중국 지방정부의 경우 코로나19 재정난을 겪고 있다. 평소에 세금을 내던 기업들이 1분기에 무더기 도산을 했기 때문인데 1분기에 파산한 중국 기업이 무려 46만 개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서도 경기 부양책을 쏟아져 냈는데 그 책임을 결국에는 지방정부 재원으로 지게 된다는 부분이죠. 자, 결국 이런 지방정부의 자금난이 지방정부가 출자한 국유기업의 디폴트를 불러왔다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11월 10일부터 17일까지 일주일 사이에 세계 국유 대기업이 연쇄 디폴트를 선언했는데 이 기업들이 모두 다 신용등급이 triple A 등급, 최고 신용등급을 보유했다 말씀드렸죠. 자, 그것 때문에 중국 채권 시장이 완전히 패닉에 빠졌다 말씀드렸는데 왜 신용평가사들이 이런 기업들한테 신용등급 triple A를 부여했을까? 결국에는 지방정부의 지원을 가정해서 이 신용등급이 부여됐다. 그런데 지방정부가 지금 지원할 여력이 안 된다는 거죠.
자, 중국 정부는 큰 출혈이 있더라도 이번에는 해결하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게 보이고 있어요. 리커창 총리가 지방 부채 규모 사실대로 말하라 하면서 LGFV에 대해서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하겠다고 언급을 한 부분입니다. 자, 2021년은요, 중국 금융시장에 가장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2017년, 2016년에 부채 감축 노력보다 훨씬 커다란 긴축 충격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먼저 중국 정부에서 회계 부정의 무관용 원칙을 내세우면서 그동안 회계 조작을 통해서 자금을 끌어왔던 기업들, 국영기업마저도 무관용으로 대응을 하겠다, 이 부분을 천명을 했고요. 또 하나, 한계 기업 청산까지도 적극적으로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좀비 기업이 멀쩡한 기업까지 잡아먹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청산을 시키겠다 봤던 부분이고요. 지방정부 부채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수술대에 나선다, 이 부분도 언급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실은행에 대한 정리 작업까지 동시에 진행한다고 하는 부분이에요. 자, 이 모두 다 중국 정부, 중국이 갖고 있었던 아킬레스건을 2021년에 한꺼번에 수술대에 올린다는 부분이죠. 결국에 이게 다 밀접하게 연관이 됐던 거예요. 자, 이것에 대한 시각은 정반대로 나눠지게 됩니다. 먼저 내년에 중국이 이 감당 못할 수준의 부채가 실제적으로 드러나면서 패닉에 빠질 것이다, 이러면서 커다란 유동성 위기가 올 거란 이야기죠. 이 유동성 위기가 단순하게 기업의 구조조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중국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부동산 거품 붕괴까지 이어지는 최악의 시나리오, 그러면은 일본처럼 장기적인 경제 불황이 올 가능성이 크다, 이런 부분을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오히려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어요. 1, 2년 정도 침체 이후에 중국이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지금 중국의 고질적인 경제 암초들이 다 나왔잖아요. 부실 회계부터 시작해서 기업 부채 이야기, 지방정부의 부채와 이제 지방은행의 부실 부분까지 한꺼번에 도려내고 이겨내면 결국에는 중국은 선진국이 될 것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다는 부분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쇼킹경제 마칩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